십일월 셋째 주 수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주 목요일에 수능 시험이 있었습니다. 수험생과 그 가족 여러분 모두 너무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나라 수능 시험은 세계적으로도 유명하죠. 수능 당일 등교 및 회사 업무 시간도 뒤로 미뤄지고 영어 듣기 평가 때는 비행기 이착륙 허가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게다가 영어 시험은 어떻고요. 원어민도 못 풀 정도로 어려운 시험 관심이 높습니다. 어, 라떼를 잠깐 말씀드리면 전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울었어요. 저는 실기 시험도 있는 과여서 사흘, 나흘 정도 시험을 보러 간 것 같아요. 실기 때도 치고 나와서 울었어요. 그냥 허탈했던 것 같아요. 시험 치고 합격자 발표가 나고 입학하기 전까지는 학생도 아니고 어른도 아닌 애매한 신분에 뭘 해야 하나 혼란스럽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시절이 다르지만 라떼는 그랬습니다. 음, 모든 것은 다 대학 가서 해라. 못합니다. 또 사회에서 살아남기를 준비해야 합니다. 태양을 가린 구름이 벗겨지나 했더니 그 구름은 지나가고 또 다른 구름이 가립니다. 지나가고 가리고를 반복합니다. 이런 것이 인생 같습니다. 하지만 우린 압니다. 우리에겐 예수님의 보혈로 먹구름을 가려도 그 어둠을 뚫고 나오는 빛이 우리를 향해 항상 비추고 있습니다. 다시 어둠이 우리를 가릴 수는 없을 거예요. 오늘의 첫 곡입니다. WELOVE의 어두운 날 다 지나고 함께 듣겠습니다.
어두운 날 다 지나고 그가 빛을 발하리. 쓰러져가는 우리 영혼 주가 붙잡아 주시리. 우린 쉬지 않으리. 이 길에 끝이 있으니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
우리의 걸음이 끝나는 그날 매 순간 함께 하시니 우릴 안아주시리.
더 이상 눈물 없으리. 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영원히 주 품 안에서 우리 찬양하겠네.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거하네.
어둔 날 다 지나고 그가 빛을 발하리. 쓰러져가는 우리 영혼 주가 붙잡아 주시리. 우리 쉬지 않으리. 이 길에 끝이 있으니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 우리의 걸음이 끝나는 그날 매 순간 함께 하시니 우릴 안아주시리.
더 이상 눈물 없으리. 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영원히 주 품 안에서 우리 찬양하겠네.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거하네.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나라에 우리 영원히 거하네.
어둔 날 다 지나고 연수 밑붕 달림의 여성 삼 인조 중창의 목소리로 들으셨습니다. 너무 밝고 깨끗한 목소리와 분위기로 정말 어둠은 찾아볼 수가 없는 화창한 분위기의 커버곡이었습니다. 원곡은 남자 청년의 솔로곡으로 힘이 있고 소리가 굵고 묵직하고 무겁지 않은 그런 느낌의 곡이에요. 같은 노래인데도 사람마다 그 노래의 표현과 가사의 전달력이 다 다른 것이 신기합니다. 분명 표현하고 있는 사람의 성격과 배경 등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두 번째 찬양을 소개하기 전에 이 찬양의 배경을 먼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 곡의 작사가는 이 차 세계대전 때 나치 정권에 반대하고 독재자 히틀러를 그리스도로 숭배하는 독일 교회에 맞서 저항합니다. 히틀러의 암살 기도가 들통나 체포되어 이 년간 수용소에 수감된 후 삼십구 세의 나이에 교수형에 처해집니다. 그는 본인의 처형 소식을 알고 남은 가족과 약혼자에게 한 편의 시를 남깁니다. 선한 능력에 언제나 고요하게 둘러싸여서 보호받고 위로받는 이 놀라움 속에 여러분과 함께 오늘을 살기 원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기 원합니다. 옛것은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어두운 날들의 무거운 짐은 여전히 우리를 누르지만 오 주님, 내몰려버린 우리의 영혼에게 주님께서 예비하신 구원을 주옵소서. 주님께서 쓰라리고 무거운 고통의 잔을 가득 채워 저희에게 주셨으므로 저희는 선하고 사랑스러운 손으로 떨림 없이 감사함으로 받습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저희에게 이 세상에서 기쁨과 빛나는 햇빛을 주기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저희는 지나간 일들을 회상하며 저희의 생명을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어두움을 밝히신 촛불은 오늘도 밝고 따뜻하게 타오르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다시 하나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는 압니다. 당신의 빛이 밤을 비추고 있음을.
이제 저희 주변 깊은 곳에 고요가 편만할 때 저희 주변을 보이지 않게 에워싼 세상에 온전히 울려 퍼지는 소리를 저희들로 하여금 듣게 하옵소서. 주님의 모든 자녀들이 소리 높여 부르는 찬양을. 선한 능력에 우리는 너무 잘 보호받고 있으며 믿음으로 일어날 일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밤이나 아침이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또한 매일의 새로운 날에 함께 하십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십이월 디트리히 본 회퍼. 이 목사님의 시에 독일 음악가 지그프리트 피에츠가 곡을 붙여 만든 찬양이 바로 선한 능력입니다. 이 시의 여운과 함께 소망교회 최신호, 이희준, 신배윤, 박준이 부르는 선한 능력으로 함께 듣겠습니다.
Von guten Mächten treu und still umgeben, behütet und getröstet wunderbar. So will ich diese Tage mit euch leben und mit euch gehen in ein neues Jahr. Von guten Mächten wunderbar geborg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 그 선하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하늘을 여네. 지나간 세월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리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그 선한 힘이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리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또 하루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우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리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찬양을 들으니 여러 가지 생각과 느낌이 교차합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구일에 교수형으로 처형되셨고 유럽의 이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에 종전됩니다. 아시아는 일본이 구월에 항복을 선언하면서 사 개월 정도 늦게 종전되었습니다. 음, 우리나라가 일본의 항복 전에 독립을 했다는 것을 이번에 조사하면서 저도 알게 되었어요. 음, 다시 돌아가서 이렇듯 종전을 한 달 앞둔 시점에서의 죽음이라니, 종전 앞이든 뒤든 이분의 마음은 항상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그분을 바라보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이 주제를 묵상하며 내 삶의 목적을 다시 세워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찬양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작곡가와 지휘자님의 곡으로 불러왔습니다. 홍지열 작사 작곡 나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 박신화 교수가 지휘하는 안산시립합창단의 합창으로 들으시며 오늘의 슬기로운 찬양생활 물러갑니다.
열심히 살아가는 것 세상의 자랑 위한 것 아닌지 나의 생각과 마음이 나의 자랑에 있진 않은지. 내 소망 내 신앙이 나를 위한 것 아니길 원합니다. 날마다 내가 죽고 날마다 나를 버리길 원합니다. 나의 사랑은 십자가, 나의 사랑은 오직 십자가, 예수의 십자가밖에는 자랑할 것이 내게 없도다. 내 소망 내 신앙이 나를 위한 것 아니길 원합니다. 날마다 내가 죽고 날마다 나를 버리길 원합니다. 나를 살리신 그 십자가에 세상 욕심 못 받으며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이 새겨지길 기도합니다.